미인과 노인과 아이는 구독해야 한다는 게 내 원칙입니다. 단! 결! 됐다. 괜찮은 것 같아.
내일부터 안 오실 거예요?
2주년이 몇 개 써야 돼? 2주년 몇 개야, 그러면 2주년은? 730개? 난 돈 언제 버니, 씨부레. <laughs> 난 돈 언제 벌어? 아니, 기념일 다 아니야, 나 이제, 아니야, 딱 정해놔야 되겠다. 무슨 기념일 있으면은, 이제 조절해야 되겠어. 나 이게 시청자들이 나 컨텐츠 비용으로 쓰는 걸로 이거를 내가 이렇게 쓰면 안 되겠어. 이 무슨 축하든, 500개는 넘기면 안 되겠다. 솔직히. 500개 넘기면 안 되겠어. 인간적으로, 진짜. 500개는 진짜 넘기면 안 돼. 네, 진짜 너무 손해가 너무 막 심해. 아무리 누가 나한테 잘했다 해도, 이게? 아이, 그래, 최소 500개는 가자. 향이가 그래도 나한테 별풍선 쏴준 게 있는데, 500개는 가줘야지. 그래도. 잘못된 경로. 잠깐만. 향이도 나한테 쏴준 게 있어. 향이도 나한테 좀 쏴준 게 있고 하기 때문에 500개. 500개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와, 오빠야, 고마워요.
아, 형이 번호를 몰라, 근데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근데 나 네 번호를 모르는데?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근데 나 네 번호를 몰라. 번호 바꿔서 나한테 줬었잖아. 문자 하나만 남겨놔줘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그니까 빵 받고 고맙단 말도 못했네. 이거 방송에 나가고 있다.
아, 진짜 고맙습니다.
1주년 축하하고,
감사합니다. 아, 아니요. 감사합니다. 아,
이 노래 하나 해줄까?
예.
노래 하나 할까?
감사합니다.
노래하지 말고 그냥 갈까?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도 사람이 왔는데? 그냥 가면 좀 그런가?
오셨으니까 그 댄스라도, 남순 오빠 내 뭐고, 이거 연습 많이 했거든요.
그래.
오빠
보면 좋지.
나 이거 왠지 오빠보다 더 잘할 자신이 있는데, 그 뭐지? 아, 두 개 선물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테디 말고.
되지 말고.
아, 상관없어. 아무거나. 우리야 보호가 뭐 가면 정말 좋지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오! 자, 여러분들, 따고 업버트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파 한 개 어디 갔노? 파가 한 개 어디 갔지?
너 설마 파돌리기 송 하려고? 에이, 개씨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뭐고 이거 연습 진짜 많이 했거든요.
기대했더니, 씨.
남순이 오빠한테 이기려고.
너는 섹시 댄스로 연습해야지, 임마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몰랐다.
아, 저, 씨. 감각이 나랑, 아, 열받아, 진짜. 아, 쟤 왜 저래? 쟤 역캠이야? 아, 쟤 역캠이야, 역캠? 쟤 역캠이야, 역캠? 쟤 왜 저래? 향이 왜 저래? 왜 저럽니까? 향이? 아니, 춤춰서 고맙긴 한데, 왜 저래요? 얘 왜 이래요? <laughs> 아니, 왜 이래요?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니, 쳐줘서 고맙긴 한데, 역캠이야?
방송 잘해요.
<laughs> 역캠이야?
<laughs> 고맙습니다.
아니, 너는 싹시 댄스를 쳐야지. 싹시 댄스. 너 왜 그걸 안 해?
방송 잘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작두타냐, 이지랄. <laughs> 작두타냐. <laughs>
고맙습니다. 연습 많이 했어요.
아, 얘 왜 이러는 거야?
감사합니다.
역캠이냐고.
고맙습니다.
작두 이지랄. <laughs> 아, 진짜 아쉽다. 아. 그래도, 향이야, 노래 하나 불러주고 갈게. 2주년인데,
아, 남순이 오빠보다 내가 더 잘 추는 거.
내가 노래 잘하잖아.
아, 노래. 오빠 잠시만요.
왜, 노래 뭐?
아, 코카님 세계 선물 고맙습니다.
나이샤니 이 띠빨개, A, 띠빨, 이 띠빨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왜?
마이크 넘길게요.
들어왔어? 춤이나 추라 그러네. 부끄럽다, 부끄러워.
마이크 넘길게요.
기다려봐. 들어왔어? 아, 이 춤이나 추라 그러네. 아이씨. 춤이나 추라 그러네. 그 뭐야, 그 현아 뭐야, 그 안녕하세요 향이님 팬분들. 그 2주년 향이 별풍선 많이 받았나? 야, 너는 제 향이가 내가 이틀 전인가? 아니 이틀 전이래. 그 며칠 전이지? 우리 5일 전인가? 빵을 주러 왔는데 애가 살도 많이 빠지고 얼굴에 요즘에 물이 더 올라왔어. 머리도 이렇게 해가지고. 야, 근데 약간 컨셉을 이제 병맛같이 좀 잡는 것 같은데, 그, 야, 춤이란 게 뭔지 내가 보여줄게. 너 진짜 역캠이니? 그 뭐 혹시 현아의 그 신곡이 뭐지? 아, 너 진짜 춤이란 거 너 좀 안 되겠다. 꼬리천가? 어? 미러전, 아, 무슨 파돌릭 시송이에요. 신곡은 신곡대로 가야지. 어때? 어때? 기다려봐, 향이야. 잠깐만. 너는 안 되겠다. 너 나 너 때문에 나 키보드 박살났어, 향이야. 야, 근데 야, 향이야, 그 뭐냐, 너 그 화질 이상해. 너 얼굴, 니거 얼굴 크게 해야 돼. 니거 얼굴 크게 하고 내 거 좀만하게 해야지. 어? 아니, 니 지금 우리한테 너 한 3개로 보여. 향이야, 니 얼굴 3개야. 아, 그 뭐야, 아직도 저걸 못하네. 안 되겠다. 알았어, 그냥 갈게. 야, 자. 향이 오늘 43,000개 받음. 니 얼굴이 안 보인다니까, 향이야. 니 얼굴을 크게 해야 돼. 네 얼굴이 안 보여, 향이야. 니 얼굴을 크게 하고 내 얼굴 조그만하게 화면에 띄워야지. 어. 니 시청자분들이 보시려면. 아, 그냥 해? 알았어. 아니, 근데 오케이, 그렇지. 이거지, 요거지. 오케이. 아, 소원.
They don't got 여기저기서 they don't got 여기저기 손들어 다 여기 와서 흔들어. 우리 같이 춤추자. 자 이제 너도 흔들어. 여기서 다 내려놔. 나 얼른 와서 따라해. 여기다 손 흔들어.
나 지금부터 흔들어. 춤추자. 어때? 이건 어때? 어때? 춤추자. 어때? 이건 어때? 어때? 춤추자. 느낌이 없음 별로. 느낌이 오면 바로 숨길 게 나는 없어. 더.
향이야, 봤지? 이런 게 춤이야, 이런 게. 어? 향이야, 요런 게 춤이라고. 연습을 하자. 어? 연습. 어? 더럽다고요? 아니, 뭐 또 그런 소리 하세요. 어. 아, 트령이 감사합니다. 이 신곡을 연습해야지, 신곡을. 어? 파돌리송. 그래. 아무튼. 그리고 깔쌈하게, 옛날 노래지만 노래는 내가 옛날 노래밖에 몰래. 모르니까 노래 하나만 하고 딱 꺼질게. 너 방해를 너무 하면 안 되니까. 축하한다는 의미로. 너무나 오래 참았어. 가슴만 설레 눈 감고 난 지금 꿈을 꾸었어. 너무도 아름다웠지. 널 만나 흔들리는 내 맘을 들킬까 두려웠었어. 너에게 애정 표현 단 한 번도 하지 못하고 가슴만 뛰었던 나. Oh my darling, my darling, 널 품에 안으며 나의 마음을 고백하고파. Oh my darling, my darling, 입술에 닿으며 달콤하게 영원한 사랑 전할래. 목이 내가 안 좋아. 내가 성대결절이 와가지고. 아무튼 오늘 2주년인데, 진짜 축하하고, 별풍선 많이 받고, 빵도 갖다 줬는데, 내가 축하한단 말도, 아니, 고맙단 말도 못했네. 번호를 저장 안 해서. 아무튼, 방송 화이팅하고, 향이님, 시청자분들, 향이 축하 많이 해주세요. 향이야, 화이팅하고, 조만간 나중에 방송 또 좋은 거 있으면 또 만나자.
난 그대
안녕.
다 고민했죠.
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.